저는 이제 지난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아, 최근에 자유한국당, 자유당의
음.
이 그 행보가 좀 이상하다. 어떤 의미에서 이상하냐면 갑자기 야당에서 요구했었어야 하는 헌재 판결을 어, 무조건 결과에 상관없이 어, 승복한다는 요구, 그거를 서약서로 쓰라고 무려.
음.
이거는 예전에는 바른정당이 새누리당한테 요구했던 거예요.
아, 요구하고 계속 얘기해도 들은 척도 안 하셨어요.
예, 그때는 계속 바른정당, 바른정당이 음.
무대응.
새누리당에다가 승복해라.
음.
그러니까 이제 인용, 예.
선언하자. 그리고 합의하자.
예, 예.
선언을 국민 앞에 발표하자. 우리 합의해서. 그렇게 얘기해도 꼼짝도 안 하더니.
그렇죠. 그, 지, 지난달까지만 해도 바른정당이 새누리당에 요구했던 건데, 왜냐하면 이제 인용될 거라고 다들 이 정도인데 어떻게 인용이 안 될 수 있겠냐고 생각했었고, 그렇게,
음. 저희는 사실 뭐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그건 헌재가 판단할 몫이지만 어떤 방향으로 결론이 나도 둘 다 승복하자였거든요.
그건 이제 표면적인, <laughs> 표면적인 명분이고, 실제는 인용될 거라는 생각에.
아, 거의 미륵간신법으로 보고 계시네요. <laughs>
근데 그렇게 강력하게 요구에다가 새누리당이 갑자기 지난주부터 역전돼가지고 새누리당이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자유한국당이죠, 이제.
자유당이죠. 자유당이 갑자기 뭐 요구하고 요구하는 걸 말씀하신 대로 넘어서서 문서로 이거를 뭐 써자 쓰자 막.
뭐 서약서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그런 말을, 하, 그런, 거기 동의하지 않는 대선 후보들은 나올 자격도 없다는 게 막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아니 대선 후보들 우리 바른당이 제일 먼저 유승민 후보가 얘기했잖아요. 대선 후보들 모두 모여서 이거 승복한다는 선언하자 했을 때는 그쪽에 아홉 명인가 열 명인가 지지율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까운 사실상 제로 퍼센트에 아홉 명인가 열 명인가 뭐 대권 주자가 계신다는데 그분들 한마디도 답이 없었어요.
그때는요.
네.
그때는.
아니 불과 얼마 전까지 답이 없더니 갑자기 돌변했어요.
근데 이게 확 바뀌었단 말이죠.
네.
그렇죠. 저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여의도에서 말이 많아요.
잠깐만요.
왜 그럴 거냐.
그렇죠. 저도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이 우리는 모르는, 응? 그들만 아는 정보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거. 그거에 근거하여 뭔가 자신을 얻은 거 아니냐. 이게 제, 제 이제 추정이었어요. 왜냐면 그러지 않으면, 그렇게 전제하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행보 아니냐, 이게. 왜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나오는 거냐. 생각해 보시면요. 그 서약서를 이제 보십시오. 탄핵이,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탄핵이, 어, 인용됐어요. 새누리당한테는 굉장히 나쁜 뉴스죠. 그러면 대선 후보들도 다 서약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그 걱정이 돼서 서약을 하라고 그랬다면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들이 길거리로 나갈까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다른 당 후보들도 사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당 후보는 안 나가거든요, 그때. <laughs> 그러니까 이 경우를 상정하는 건 아닌 거예요.
음.
탄핵이 그런데 기각이 됐어요. 그럼 다른 당 후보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거 아닙니까? 새누리당한테는 좋지만. 그 사람들이 나오면 팔십 퍼센트 국민들이 그 인용을 원했는데 기각이 되면 다 같이 난리가 날 거잖아요. 그거를 막으려고 했다. 그거는 말이 되죠.
아니 그럴 가능성밖에 없는 거죠. 그 반대의 가능성은 예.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새누리당이 뭘 믿고 그러냐는 거죠. 제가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무슨 이야기가 도느냐.
도느냐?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최근에 한 지난주부터 지난주 말쯤부터 소위 공중파라고 불리는 우리 방송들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출연을 하러 가면 막 국장님들, 본부장님들 이렇게 굉장히 고위직들이 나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탄핵이 통과가 안 된대요.
네.
무산이 된대요. 막 이런 정보를 얘기를 해요.
기각된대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얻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뭐 어디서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근데 그건 그 다음에 얘기를 해.
아니, 저 구체적으로 어디서요?
그분들이 입, 입으로 어디서 들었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그분들 얘기는 일곱 명의 헌재 재판관 지금 사실 여덟 명인데 이분들은 삼월 십삼일을 넘긴다는 걸 거의 확실시하면서 얘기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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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월 십삼일이 넘어가면 일곱 명만 남잖아요.
이런 거, 그쵸.
그 일곱 명 중에 두 명을 대통령 측이 확보했다.
확보했다!
심지어 이름까지 얘기해요. 누구누구 K모, A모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laughs> A모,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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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모 그렇게 이제 두 사람을 확보를 확실히 했다.
잠깐만요. K모? L모요? A, A모요?
대통령 측이 그렇게 청와대가 얘기하더라. 이런 얘기를 막 해요. 그래서 아니 왜 청와대가 이런 얘기를 방송사 간부들한테 하고 다니지?
음.
했는데 여의도 돌아오니까 무슨 얘기냐면 청와대 행정관들이 각계각층에 퍼져서 방송국에도 찾아가고 심지어 우리 당에도 오고 정치인들도 만나고 국회도 얘기를 하면서 그 똑같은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청와대 말입니까?
청와대 말이죠. 청와대 행정관들이라고 하니까. 현직 행정관.
그 들은 사람들이 하는 말은 나는 청와대 행정관 누구에게 들었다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러면서 그 두 사람 이름까지 얘기를 하면서 두 사람을 확실히 확보했다.
어허.
그런 얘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작거리에서 들었다거나 뭐 찌다시발 뉴스가 아니라 나는 청와대 행정관 모모에게 이야기를 들었다. 뭐라고 들었냐면 두 사람의 이름과 함께 확보했다고.
예, 그런 얘기가 돌아다닌대요. 그러면서 언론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심지어 의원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또 믿는 사람도 있고 갸우뚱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설왕설래 시끄러워요.
그것, 그것도 카더라 아니냐며.
예. 근데 이제 그 왜 청와대 행정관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야 뭐 의도는 뻔하지만 근데 그게 과연 사실이냐 아니냐.
예.
A모, K모가 진짜 자기들은 탄핵을 무산시킨다. 반대 입장을 낸다 탄핵에. 이런 것을 과연 얘기했을 리가 있냐.
둘 중에 하나죠.
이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없는데 이런 뉴스를 퍼뜨려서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정보를 끌고 가려는 의도가 있거나, 그렇죠?
음. 근데 이제 헌재 재판관들은 고도로 훈련된 분들이에요.
예.
갑자기 헌재 재판관이 된 무슨 병아리 초년생들이 아니잖아요.
네.
자기 평생의 이 커리어를 재판에만 어떻게 보면은 싸, 재판에서만 싸우신 분들이라 절대 재판을 어떻게 할 거다 하는 결과, 결과 얘기를 자기 가족한테도 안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 분들인데, 근데 그런 분들이 뭐 청와대에 얘기했을까?
네네. 누군가한테 확실하게 얘기하기 어렵죠, 당연히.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자, 그렇죠. 그게 첫 번째 의구심이고 합리적인 의구심 맞고요. 그러니까 청와대 행정관 몇 사람이 그런 뉴스를 언론과 여의도에 의도적으로 퍼뜨려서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 정보를 끌고 가려는 그런 제스처다.
라는 설이 굉장히 다수설이에요.
다수설이고, 저는 그 다수설도 어, 일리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일단 청와대 행정관의 존재는 확인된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나는 그 사람한테 들었어라니까.
음.
그런, 그런 행위는 있는 건데, 어, 그러면 다수, 그, 이런 설도 가능해요. 실제 어떤 경로로 확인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 궁금했던 건 그거예요.
음.
정말로 그런 걸 확인했다면 어떻게 확인했냐, 물어봤냐. 아니면은 예를 들어 자기들끼리 이제 헌재 그, 그 재판들관끼리 회의도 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걸 예를 들어 그 공간을 이렇게 불법적으로 도청을 한다든가 그런 방식으로 유추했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힌, 단서나 힌트를 가지고 하는 말인 가능성과 아무 단서도 없는데 본인들이 추정하기에 본인들이 음, 일 번이냐 이 번이냐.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일 번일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는 게, 그래서 저희가 그 두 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궁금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저희도 과연 그런 말을 하셨을 분인가.
네.
근데 이제 이 분들을 헌재재판관이 되도록 추천한 사람이 있잖아요.
네.
추천한 사람한테 직접 들었는데 내가 이 A모를 추천했다.
네. 네.
헌재재판관이 되도록.
네.
물론 국회에서 우리가 이제 투표를 하긴 했지만 추천을 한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 정도로 가깝고 평생 알고 너무나 그 속속들이 잘 알고 그 사람 속은 내가 다 잘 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만나고 있다. 근데 그 사람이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자, 저는, 네.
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저는 또 다른 얘기도 들은 건 있긴 있어요.
<laughs>
<laughs> 원래 이럴 때 온갖 이야기가 난무하긴 하죠.
근데 이제 결론은 제가 생각하는 추후로는 뭐냐면 헌재 재판관들이 그렇게 어린애가 아닌데 자기가 뭐라고 판결을 할 건지 찬성인지 반대인지를 얘기했을 리도 없고 그게 청와대로 흘러갔을 리도 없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의 그 내심이라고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 지인들이 얘기하는 거는 차, 탄핵 찬성이라는데 왜 이런 어이없는 소문들이 퍼지면서 이게 영향을 미칠까?
네. 네.
왜냐하면 탄핵이라는 게 잘 아시지만 정치 재판의 성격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탄핵을 반대하는 여론이 높아지면 탄핵이 무산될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탄핵을 반대하는 여론을 조성하기 위한 일종의 작전이 아닐까.
그러니까요. 그게 합리적인 음. 추론이라고 저도 생각해요. 가장 합리적인 추론이고 그럴 법한데 제가 그렇게 단정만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대목은 뭐냐면 이쪽은 재판의 결과가 사형 혹은 무죄, 중간이 없어요. 그리고 재심도 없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판결에 따라서 이 정치 세력 전체가 해체될 수도 있는 거예요. 공중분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우리 국민들 보니까 뭐 그렇게 어이없는 일을 하신 분들인데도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막 지지하고 계시던데요. 뭘 공중분해가 되겠어요? <laughs>
근데 그, 그 지지율에 멈춰 있을 가능성이 높죠. 앞으로도. 어느 나라나 어떤 극우적인 멘탈리가 있는 지지층은 그 정도 있어요. 실제로.
뭐 나치나 파시스트도 그랬으니까.
항상 십몇 프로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국민들은 이쪽 끝에, 나머지 또 이쪽 끝에, 대부분은 가운데 있죠. 근데 그, 그분들의 지지율은 그 정도에 멈춰 있을 만큼 본인들은 정권을 잡고 정권을 창출했던, 그러니까 본인들이 다수라고 생각하는 세력인데 이게 만약에 탄핵이 인용됐다, 탄핵이 이제 통과됐다 그러면 정치적 사망 선고나 마찬가지. 이번 대선에 있어서는. 그런데 그거를 가만히 앉아서 구경만 하고 있다. 이거, 이거는 저는 이해가 안 가는 행위거든요. 거꾸로.
물론 노력은 하겠지만 이미 그분들도 마음 접은 지 오래됐어요.
네.
지난 연말에 저희가 뭐 당을 나오니 마니 한참 논란이 있을 때 그분들끼리 이제 사십몇 명이 모였다고 발표한 일이 있었잖아요.
네.
거기서 나온 얘기가 아주 그냥 공공연하게 언론을 통해서 많이 나왔잖아요. 거기서 보면 이제 친박 좌장이라고 불리는 뭐 모시 모시가 우리는 어차피 정권 잡을 수도 없고 우린 대권 주자도 없다. 꿈 깨라.
그때, 그게 십이월 달 얘기고요.
<laughs> 네.
지금 이월 많이 바뀐 행보가 있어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음, 뭔가 태극기가 좀 나오고 그때는 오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대통령 지지율밖에는 몰랐는데 이제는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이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다. 막 태극기가 몰려 나온다 하니까 이제 이분들이 마음이 슬슬 동하기 시작했다는 건가요?
탄핵 반대 지지율은 그때는 지금이랑 똑같아요. 여론조사 해보면 십삼에서 십오 사이에서 변한 적이 없고요.
똑같죠.
탄핵을 해야 된다는 지지율도 칠십구, 팔십에서 변한 적이 없어요.
변한 적이 없죠.
그냥 이 지지율은 변한 적이 없는데, 환경은 변한 적이 없는데 민심은 오로지 이 새누리당의 태도는 <laughs> 바뀌었다는 거예요.
마음을 비웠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이게 아닌 게 비요?
<laughs> 아,
<laughs>
아니 자신감을 얻은, 얻을 단서를 얻은 게 아닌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음.
모르겠는데
국민들, 많은 국민들 밤에 잠이 안 오시겠어요? 이 방송 들으면.
그건 정말 팔십 퍼센트의 국민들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는 뉴스라 그걸 믿고 싶지 않죠. 하지만 보고 싶지 않은 일도 세상에 원하는 대로 안 돌아가잖아요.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어쨌든 여기서 오늘 한 가지 이 나온 뉴스는 청와대 행정관들이 그런 뉴스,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
음, 하고 다닌다.
물론 뭐 개인 생각이라며 만약에 그 두 사람 혹은 세 사람을 특정해서 혹은 여러 사람을 특정해서 당신이 그런 말 했냐 그러면 아니, 내 생각이 그렇다고.
난
이렇게 말하겠죠.
<laughs>
아마도. 하지만 적극적으로 하고 다닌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많은 경우에 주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붙잡고 물어보면 내 생각이 그렇다라고 얘기하거나 또 제가 들은 건 그래요.
어, 찌라시를 봤어요.
뭐 취재해본 바론 그래요.
뭐.
물론 취재하는 게 업이 아닌 사람이지만 그럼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저는 이제 지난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아, 최근에 자유한국당, 자유당의
음.
이 그 행보가 좀 이상하다. 어떤 의미에서 이상하냐면 갑자기 야당에서 요구했었어야 하는 헌재 판결을 어, 무조건 결과에 상관없이 어, 승복한다는 요구, 그거를 서약서로 쓰라고 무려.
음.
이거는 예전에는 바른정당이 새누리당한테 요구했던 거예요.
아, 요구하고 계속 얘기해도 들은 척도 안 하셨어요.
네, 그때는 계속 바른정당, 바른정당이 음.
무대응.
새누리당에다가 승복해라.
음.
그러니까 이제 인용, 예.
선언하자. 그리고 합의하자.
예, 예.
선언을 국민 앞에 발표하자. 우리 합의해서. 그렇게 얘기해도 꼼짝도 안 하더니.
그렇죠. 그, 지, 지난달까지만 해도 바른정당이 새누리당에 요구했던 건데, 왜냐하면 이제 인용될 거라고 다들 이 정도인데 어떻게 인용이 안 될 수 있겠냐고 생각했었고, 그렇게,
음. 저희는 사실 뭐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그건 헌재가 판단할 몫이지만 어떤 방향으로 잖아요.
예.
근데 저희가 출연을 하러 가면 막 국장님들, 본부장님들 이렇게 굉장히 고위직들이 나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탄핵이 통과가 안 된대요.
예.
무산이 된대요. 막 이런 정보를 얘기를 해요.
기각된대요.
예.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얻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뭐 어디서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근데 그건 그 다음에 얘기를 해.
아니, 저 구체적으로 어디서요?
그분들이 입, 입으로 어디서 들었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그분들 얘기는 일곱 명의 헌재 재판관, 지금 사실 여덟 명인데 이분들은 삼월 십삼일을 넘긴다는 걸 거의 확실시 하면서 얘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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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월 십삼일이 넘어가면 일곱 명만 남잖아요.
이런 거, 그쵸.
그 일곱 명 중에 두 명을 대통령 측이 확보했다.
확보했다!
심지어 이름까지 얘기해요.
이게,
누구누구 K모, A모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laughs> A모, A, A, A.
잠깐만요. K모? L모요? A, A모요?
A모. 그렇게 이제 두 사람을 확보를 확실히 했다. 대통령 측이 그렇게 청와대가 얘기하더라. 이런 얘기를 막 해요. 그래서 아니 왜 청와대가 이런 얘기를 방송사 간부들한테 하고 다니지?
음.
했는데 여의도 돌아오니까 무슨 얘기냐면 청와대 행정관들이 각계각층에 퍼져서 방송국에도 찾아가고 심지어 우리 당에도 오고 정치인들도 만나고 국회도 얘기를 하면서 그 똑같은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청와대 말입니까?
청와대 말이죠. 청와대 행정관들이라고 하니까. 현직 행정관.
그 들은 사람들이 하는 말은 나는 청와대 행정관 누구에게 들었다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러면서 그 두 사람 이름까지 얘기를 하면서 두 사람을 확실히 확보했다.
어허.
그런 얘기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작거리에서 들었다거나 뭐 찌다시발 뉴스가 아니라 나는 청와대 행정관 모모에게 이야기를 들었다. 뭐라고 들었냐면 두 사람의 이름과 함께 확보했다고.
예, 그런 얘기가 돌아다닌대요. 그러면서 언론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심지어 의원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또 믿는 사람도 있고 갸우뚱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설왕설래 시끄러워요.
그것, 그것도 카더라 아니냐며.
예. 근데 이제 그 왜 청와대 행정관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야 뭐 의도는 뻔하지만 근데 그게 과연 사실이냐 아니냐.
예.
A모, K모가 진짜 자기들은 탄핵을 무산시킨다. 반대 입장을 낸다 탄핵에. 이런 것을 과연 얘기했을 리가 있냐.
둘 중에 하나죠.
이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없는데 이런 뉴스를 퍼뜨려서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정보를 끌고 가려는 의도가 있거나, 그렇죠?
음. 근데 이제 헌재 재판관들은 고도로 훈련된 분들이에요.
예.
갑자기 헌재 재판관이 된 무슨 병아리 초년생들이 아니잖아요.
예.
자기 평생의 이 커리어를
없는 행보 아니냐, 이게. 왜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나오는 거냐. 생각해 보시면요. 그 서약서를 이제 보십시오. 탄핵이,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탄핵이, 어, 인용됐어요. 새누리당한테는 굉장히 나쁜 뉴스죠. 그러면 대선 후보들도 다 서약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그 걱정이 돼서 서약을 하라고 그랬다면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들이 길거리로 나갈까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다른 당 후보들도 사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당 후보는 안 나가거든요, 그때. <laughs> 그러니까 이 경우를 상정하는 건 아닌 거예요.
음.
탄핵이 그런데 기각이 됐어요. 그럼 다른 당 후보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거 아닙니까? 새누리당한테는 좋지만. 그 사람들이 나오면 팔십 퍼센트 국민들이 그 인용을 원했는데 기각이 되면 다 같이 난리가 날 거잖아요. 그거를 막으려고 했다. 그거는 말이 되죠.
아니 그럴 가능성밖에 없는 거죠. 그 반대의 가능성은 예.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새누리당이 뭘 믿고 그러냐는 이거죠. 제가 여기까지고 그다음에 무슨 이야기가 도느냐.
도느냐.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최근에 한 지난주부터 지난주 말쯤부터 소위 공중파라고 불리는 우리 방송들이 결론이 나도 둘 다 승복하자였거든요.
그건 이제 표면적인, <laughs> 표면적인 명분이고 실제로는 인용될 거라는 생각에.
아, 거의 미륵간신법으로 보고 계시네요. <laughs>
근데 그렇게 강력하게 요구에다가 새누리당이 갑자기 지난주부터 역전돼가지고 새누리당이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자유한국당이죠, 이제.
자유당이죠. 자유당이 갑자기 뭐 요구하고 요구하는 걸 말씀하신 대로 넘어서서 문서로 이거를 뭐 써자 쓰자 막.
서약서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그런 말을, 하, 그런, 거기 동의하지 않는 대선 후보들은 나올 자격도 없다는 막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아니 대선 후보들 우리 바른당이 제일 먼저 유승민 후보가 얘기했잖아요. 대선 후보들 모두 모여서 이거 승복한다는 선언하자 했을 때는 그쪽에 아홉 명인가 열 명인가 지지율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까운 사실상 제 퍼센트에 아홉 명인가 열 명인가 뭐 대권 주자가 계신다는데 그분들 한마디도 답이 없었어요.
그때는요.
네.
그때는.
아니 불과 얼마 전까지 답이 없더니 갑자기 돌변했어요.
근데 이게 확 바뀌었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여의도에서 말이 많아요.
그렇죠. 저는, 잠깐만요.
왜 그럴 거냐.
그렇죠. 저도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이 우리는 모르는, 응? 그들만 아는 정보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거. 그거에 근거하여 뭔가 자신을 얻은 거 아니냐. 이게 제, 제 이제 추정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 그렇게 전제하지 않으면 이해할 수